어. 이거 파 작업이 다 끝난 어, 파밭인데요. 아, 좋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시골주부 송마덜입니다. 네, 요즘 김장철이 돼서 수확하고 또 김장도 해야 하고, 아, 참 바쁜데 <laughs> 네, 여러분도 바쁘시죠? 아, 저희도 이제 이렇게 이 대파를 김장도 쓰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오래 먹을 수 이제 있게 이제 저장을 할 건데, 네, 저희가 하는 그 저장법으로 여러분께 소개를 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또 혹시 관심 있는 분이 계실지 몰라서, 네, 저희 채널에서 왜 시금치, 쪽파, 그리고 상추, 당근, 네, 이렇게 많이 소개를 해드렸는데, 네, 한번 봐보세요. 네, 네, 여러분 같은 경우에는 대파를 만약에 구입을 하시게 되면은, 아, 이거는 김장철이 시작되면서 시장에, 네, 상당히 많이 나와 있을 거예요. 좀 더, 네, 저렴하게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꼭 여러 단을 구입을 하세요. 이제 구입을 하고 난 다음에는, 네, 영상에 올려드린 방법으로 이제 이렇게 비스듬하게 심어 놓으면, 네, 이제 이렇게 자리 잡게 될 거예요. 어, 그래서 이제 일어서게 된답니다.
네, 만약에 여러분 같은 경우 이제 텃밭이 없는 분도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근데 사실은 여기도 저희 화단이었는데, 네, 언젠가서부터 여기도 밭을 만들어 버렸습니다. 그래서 혹시 마당에 이렇게 흙이 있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건데, 그러니까 밭으로 쓰지 않은 그 흙들은 사실 아, 별로 좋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그 흙에다가 그 상토 있죠? 상토를 좀 많이 넣고 거기다가 또 웃거름도 좀 넣어 갖고 한 이 주 정도를 숙성을 시키면 됩니다. 이 대파를 보온하는 방법부터 제가 소개를 해 드릴게요. 어, 이거는 네, 네, 활대입니다. 그래서 이 활대로 어, 설치를 하는 거예요. 그전에는 김밥돌이 했는데 이번에는 송마돌이 이제 할게요. 그만큼 간단하니까 아, 여러분도 이거 설치하시기 좋을 거예요. 보온 덮개를 이제 덮어 줄 수 있는 그런 그 비닐 하우스처럼 만들게요. 어, 요거 활대 있잖아요. 요 활대, 네, 이렇게 잘 구부러집니다. 그리고 네, 편해요. 자, 일단 일단 밑에다가 꽂을게요. 자, 꽂는 거 어, 보이시나요? 어, 안 보여요? 자, 일단 여기다가 그러면 꽂고, 자, 이걸 제가 보여드릴게요. 으이씨, 돌이 없는 데다가, 돌이 없는 위치에, 아, 조금 더 밑에다 할까요? 그러면 이렇게. 자, 이제 보여, 아, 잘 안 보여요, 여러분? 자, 그럼 제가 꽂은 다음에 한 삼 센티미터 이상 들어갔어요. 네, 저쪽도 마찬가지예요. 같은 위치, 거의 비슷한 위치에다가 네, 대충 꽂아만 주세요. 그리고 예, 위에는 이렇게 여유 공간이 있게 해주시면 넉넉한 공간이 돼서 바로 붙는 것보다 나을 거예요. 추운데 붙어 있으면 쟤네들도 그 같이 얼어요. 요 위에다가 비닐을 칠 거니까 예, 요거를 단단하게 이제 땅에다 고정시켜야 됩니다. 아, 그리고 이 활대는요, 인터넷에서 쉽게 구입합니다. <laughs> 예. 이게 또 그렇게 이게 촘촘하게 설치를 안 해도 다 돼요. 자, 저기다가 같은 비슷한 위치에다가 또 이렇게 하고, 자, 아, 또 이렇게 비슷하게, 예, 그래야 중심을 잡으니까. 아, 여기도 안 들어가네. 자, 어, 뭐야, 안 들어가네. 왜 안 들어가지? 아유, 뭐 바위 덩어리가 있나? 젠장. 아이고, 어, 이쪽은 잘 들어갔는데. 아니, 저거 안 들어가, 왜? 시사, C자가 절로 나오네. 여러분, 저 옆집에는 지금 들깨를 추, 아, 네. 엄청 시끄럽습니다. 예, 이 뱀은 여기 주추 속에 뭐 하나 들어가 있나 봐요. 예, 되게 힘드네. 자, 그래서 여기를 피해서 여기로 왔습니다. 으이차. 자, 예, 비닐을 또 위에다가 올려줘야 되는데, 요거 보면 보온지도 다 있거든요. 근데 예, 저는 이거 쓰던 거라서 쓰던 거 일단 씁니다. 보온지도 되고, 예, 이렇게 비닐으로 되고. 아이고, 큰일 났네요. 뭐 서로 바쁘네. 를 넣고, 예, 지금 당분간은 괜찮을 것 같은데 십이월 정도로 가게 되면은 이제 그때서부터는, 그리고 한 영하 이, 삼 도에서는 이제 그 이하로 내려가면은 네, 이렇게 덮어주셔야 됩니다. 앞에도 돌멩이 여기 몇 개만 갖다 놓고, 네, 필요할 때만 이용하시면 돼요. 아유, 들깨를 좀 아까서부터 이제 털기 시작해갖고, 어, 네, 저 엄청 시끄럽네요. 이제 요렇게 이제 열어놓을게요, 제가. 이거 필요 없습니다. 그러니까 뭐 오전에 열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왜냐하면 파는 어느 정도 추위는 네, 잘 견디기 때문에 너무 꽁꽁 싸매면 뭐 파든 야채든 다 이제 이렇게 누렇게 떠서, 네, 금방 시들어서 오래 저장을 할 수가 없습니다. 만약에 한파가 왔다 그럴 때는 라도 좀 덮어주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어, 그리고 네, 여기서 또 말씀을 드릴 거는 다른 야채도 보온은 거의 비슷해요. 예, 보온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여러분. 물 같은 경우에는 네, 초기에는 한두 번 주다가 이제 겨울로 갈수록 물은 안 주셔도 됩니다. 네, 요거는 지금 현재 시금치인데, 시금치하고 왜 쪽파, 그 다음에 상추 이런 것들은 겨울 야채로 제가 지금 계속 이렇게 심어 먹고 있는데, 이런 것들도 저렇게 대파처럼 보온을 해 주시고요. 자, 어느 정도면 한 번 먹을 거냐? 이제 거의 다 된 것 같아. 한 번 먹을 거. 여기는 중부지방이라서, 예, 저희는 추워서 항상 날씨를 보고 영하 일 도 이상 내려가면은, 예, 그때는 덮어줘요. 아, 이게 중요하더라고. 그래야 이거를 겨울 내내 먹을 수 있어요. 그래서 또 지금 이 위에가 죽으면 봄에 나와요.
지금 현재 수확을 하면서 먹는 거니까, 네, 이게 한 달이 되면은 반드시 웃거름을 흙에다가 소간에다가 그냥 이렇게 뿌려 주시고, 그 다음에 이 시금치는 물을 한 달에 한두 번, 네, 그 정도로 주시면 음, 됩니다. 어, 요 시금치도 역시 겨울에는 아주 잘 클 거예요. 저희 그 채널에서 그거는 자세하게 이제 확인을 하세요. 자, 뭐 시금치는 이제 요걸로 다 끝났어요. 아, 이제는 이 앞뒷문을 또 다 이렇게 또 닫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요 하우스 안에서는 온도를 잘 봐야 돼요, 여러분. 이거는 아, 지금 십육 도네요. 어디 우리 아구들을 잘 봐야 되겠습니다. 아, 저는 이렇게, 아, 지금은 당근 앞에 와 있는데, 예, 아, 겉으로 봐서 제가 조금 더 큰 걸로 한번 해볼까요? 아, 요때가 제일 재밌어요, 여러분. 예, 제일, 예, 당근을 캘 때는, 예, 여기 이 겉에밖에 잘 모르기 때문에 이 겉에를 보고 파게 되는데, 궁금하시죠, 여러분? 으차. 아하. 짜잔. 예. 아이고. 예, 저도 몰랐어요. 제가 이렇게 당근을, 응? 이렇게 제법 잘 키울 줄은. <laughs> 이 밭에서 바로 캐잖아요. 이 아삭함이 달라요. 아, 예, 좋아요. 어, 모찌? 오, 냄새. 아이고, 우리 모찌가 좋아하는 당근. 이제 자, 요거는 이렇게 해서 싹싹 덮어놓고 흙은, 왜냐면 얘네들도 바람 불 수 있어요. 그래서 항상 이렇게 덮어야 됩니다. 아, 또 요거, 요것도 보여드릴까? 자, 당근 같은 경우에는 이미 이제 가을에 심어서 씨를 뿌려 갖고 이제 이렇게 지금 키워서, 이거는 뭐 물을 그렇게 이제 자주 줄 필요가 없습니다. 이미 다 이제 컸기 때문에. 자, 그 다음 아욱은 네, 이제 거의 다 먹었고, 자, 이 상추도 저희가 팔월에 심어서 예, 구월서부터 이제 수확을 해서 지금까지 먹고 있는데, 네, 이건 역시도 계속 수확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한 달 정도 되면은 뿌리 조금 떨어져서 그때 이제 고기 사이에다가 조금씩 웃거름을 주시면 됩니다. 웃거름은 유기질 비료예요. 자, 그리고 이, 어, 이 상추는 물을 따뜻하면 웬만하면은 한 이, 삼 일에 반드시 주셔야 돼요. 예, 이 무, 물을 자주 안 주면은 당연히 안 되겠죠. 자, 그리고 수확은 항상 깨끗하게 하셔야 오래 수확할 수 있습니다. 예, 이거 굉장히 아, 중요한데 소홀하게 여길 때도 있거든요. 그래서 따줘야 돼요. 수확하는 잎 밑으로. 예, 쪽파인데 여기를 먼저 심고, 예, 여기는 우리가 열무를 심고 그 후에 이제 저희가 내린 종구를 여기다가 다시 심어서 얘는 좀 차이가 납니다. 예, 이런 식으로 하면 굉장히 늦게까지 먹을 수 있어요. 그리고 이것도 저, 저 웃거름이 보이시죠? 동글동글. 예. 근데 쪽파는 물을 자주 주시면 안 돼요. 이 파 종류들이 물을 많이 먹으면 예, 물러져요. 그래서 안 되기 때문에 예, 물은 그냥 가끔 한 번씩, 한 달에 한두 번, 네, 이렇게 주게 됩니다. 예, 저희 집 쪽파는 아직까지 이렇게 어린데, 예, 뭐 그래도 괜찮아요. 왜냐하면 이 쪽파가 이제 갈수록 겨울로 갈수록 얘네들이 아주 더 잘 크고, 그 다음에 예, 새끼도 엄청 많이 칩니다. 그래서 요거를 예, 저희는 봄까지 쪽파 김치를 해, 몇 번 해 먹어요. 저희는 이걸 안 익혀서 생거로 잘 먹는데, 왜냐하면 그거보다 안 익히는 게 이게 연하고 아삭해서 이게 진짜 맛있어요. 예, 쪽파 김치는 나중에 한가할 때 해 먹습니다. 이게 겨울로 가면은 예, 훨씬 잘 커요. 아, 쪽파는 계속 새끼를 치기 때문에 네, 아, 키워 먹으면 됩니다. 요거는 김장무인데요. 정 하나 없이 잘 컸죠? 아, 근데 너무 늦게 심었어요. 아, 이 무도 빨리 이제 뽑아서 얼른 김치를 해야 됩니다. 아, 근데 이거 무가 많을 경우에, 어, 네, 이 무밭 주인들이 요 무 보온을 해서 이 무 역시 하나씩 이제 수확해서 먹는다고들 하시더라고요.
여러분, 이제 제가 이렇게 시골 분들이 밭에다가 보관하는 방법을 네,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렸는데, 또 더 오래 먹으려면 네, 시골 분들 역시 이걸 비상용으로 아, 몇 개씩 네, 수확을 해갖고 저장하는 법 아시죠? 땅에 묻는 거. 네, 그렇게 해서 저장해서 네, 오래 두고 먹습니다. 아, 여러분, 이렇게 저장을 하시면 네, 금채소 안 사 먹고 돈 벌고 그러면서 봄까지 싱싱한 야채 먹을 수 있는 네, 야채 관리하는 방법이었습니다. 아, 여기까지 송마덜이었습니다.